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30일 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의 평강이 오늘 우리의 모든 걸음 가운데에 풍성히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시편 149편 1절로부터 9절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 이것으로 뭇 나라에 보수하며 민족들을 벌하며 그들의 왕들은 사슬로 그들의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할지로다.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성도는 최후 승리를 주실 여호와를 신뢰하기 때문에 지금 큰 고통 가운데 있더라도 구원의 기쁨을 소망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럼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양할지어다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149편의 시인은 이스라엘에게 기쁨으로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명령하죠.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은 강대국의 압제 속에 있었기에 기뻐하며 찬양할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은 춤추고 노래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침상에서도 기쁨으로 노래하라고 명령하죠. 이처럼 찬양을 명하는 까닭은 하나님은 억눌린 자에게 승리와 회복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가득하게 하시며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을 가져 대적을 물리치게 하십니다. 이러한 승리를 허락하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죠. 하나님은 절망의 상황에 있는 성도에게 승리의 영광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지금은 악이 득세하고 주님의 백성은 압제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상황을 뒤집어 악의 세력을 심판하시며 주님의 백성에게 승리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넘쳐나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들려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현실의 캄캄함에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견뎌내며 여호와께서 주실 승리를 체험하도록 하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강력한 악의 세력에 짓눌려 있는데 무슨 기쁨의 노래를 한단 말입니까? 하지만 최후 승리를 허락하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써 오늘을 찬송하며 견디고 우리에게 주실 양날검으로 악을 물리치게 하옵소서. 승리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입에는 찬양이 가득하며 침상에서도 기쁨으로 노래할 수 있습니다. 영원토록 영광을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